오, 이 뭐야. 아이고, 호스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나나나나. 아, 진짜 저 나나티콘 볼 때마다 짜증나 죽겠네. 아, 저런 걸로 했을까.
이초홍 유튜브.
<laughs> 견자희 작아. 초딩 발 사이즈 아니냐고? 뭔 소리야! 큰 230도 신고 거의 대부분 235 신어요. 좀 작은 편이긴 함. 신발 살 때 초딩 신발 사도 되겠네요. 근데 성인 여자 중에서 235 생각보다 많아요. 엄청 많은데? 대부분 235에서 240 신을걸? 여자들은? 그 더 진짜 작은 애들은 230 신지. 225 신는 사람도 봤는데. 그치, 키에 비해서 작다는 거죠. 키에 비해서. 이걸 갑자기 초딩 이야기가 된다고? 이런 젠장. 근데 167이 예전에는 되게 큰 편이었거든요? 근데 지금은 또 워낙 애들이 또 크더라. 키가. 엄청 크던디. 주변 사람에 비하면 큰 편이긴 하죠. 주변 사람들 다 저보다 작아서. 그리고 요새 제가 신고 다니는 운동화가 말했잖아요. 9cm라고. 근데 되게 편해서 그냥 신는다고. 그게 제가 그걸 신으면 176이 되는 거죠. 매우 편합니다. 저번에 짜이 만났을 때 내가 그거 신고 나갔거든? 근데 <laughs> 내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보게 되더라, 짜이. 그래서 내가 짜이야, 내가 이거 신으니까 너랑 키 차이가 많이 난다. 그랬더니 싫어, 짜증나니까. 그래서 내가 <laughs> 견자희 작아 후후 이러고 놀렸지. 그냥 약간 진짜 키 차이가 어느 정도였냐면 이게 길을 걷고 있었거든? 그러면 짜이가 이 정도 있어. 그럼 난 여기에 있어. 머리 하나보다 조금 더? <laughs> 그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난 자이가 157? 154.7? 거의 154에서 155 사이. 아, 재밌더라. 근데 그 봉팔이는 내가 그 9cm짜리를 신고 가도 올려다봐. 봉팔이가 180이 넘거든? 봉팔이 키 몇이더라? 180 몇이었지? 몇이었지 키? 사실 자세하게는 기억 안 나. 근데 아무튼 180은 넘었던 것 같아. 왜냐면 그걸 끼고도 내가 올려다봤으니까.
응?
어플로 치킨 주문할 때 치킨무 좀 넣지 말라고 하면 말을 더럽게 안 듣네요. 초인종 고장났다고 벨 누르지 말고 전화 달라고 하면 그건 귀신같이 지키면서.
그래요? 근데 저희는 안 주던데? 저희 막 맨날 쓰는 게 치킨무 안 먹습니다. 치킨무 넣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쓰거든? 그러면은 준 적이 없어. 우리 동네는 피자집 피클 빼달라고 하면 핫소스랑 파마산 겁나 준다고? 와, 거기 좀 좋은 데인데요? 우린 빼달라고 하면 그냥 거기서 끝인데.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동네 좀 본받아야 돼. 그 외에 준 걸 본 적이 없어.
응?
붕어빵은 머리부터 먹습니다. 옆구리부터 먹는다고? 그니까 님들이 옆구리가 싫은 거예요. 아, 옆구리부터 먹어야 되니까 옆구리가 나만 아나. 시리지 그니까. 어휴, 그걸 모르네. 머리부터 먹었어야지. 나는 그냥 머리부터 먹고 팥 다 먹고 꼬리를 그냥 간식처럼 빵만 먹는 느낌으로 먹어. 나 꼬리 그 바삭하고 촉촉한 게 좋던데. 팥 대 슈크림. 팥. 당연히 팥 아니에요? 아, 나 이걸로 얼마 전에 저 원율이랑 토론했잖아. 아, 원율이 슈크림빵, 아니 슈크림 붕어빵 파인 거야. 그래서 내가 붕어빵은 팥이지 이랬더니 뭔 솔, 팥 개노맛인데 슈크림이지 이래서 내가 뭔 소리야, 팥이지 당연히 이러고 그걸로 티격태격함. 아, 나 그거 먹고 싶다. 옛날에는 피자 붕어빵이 있었거든요. 알아요? 피붕 맛있어요. 피붕이 생각보다 괜찮아. 근데 그거 이제 파는 곳 없더라. 그게 약간 단가가 안 맞나 봐, 피붕. 막 옛날에는 그냥 붕어빵 하나에 200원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3개에 1,000원. 무조건 한 개 안 팔고 3개 이상씩 팔고. 그 당시 피자 붕어빵은 그냥 붕어빵이 100원, 200원일 때도 500원이었어. 그 정도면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. 그래서 근데 맛있었어. 약간 너무 먹고 싶다 싶으면 그날 용돈 좀 아껴가지고 피자 붕어빵 하나 사 먹고 맛있었지. 답답한 거.
붕어빵 좀 가격이 좀 창렬한 거 같아서 집에서 직접 해먹으려고 붕어빵틀 사둬서 몇 번 해먹다가 귀찮아서 창고에 처박혀있음. 그리고 다시 붕어빵 사서 먹는 날을.
아, 자매품 와플 기계. <laughs> 예전에 진짜 나 너무 사고 싶었던 거 있었어. 그 타코야키 틀. 타코야키 너무 좋아해가지고 타코야키 틀이 유행했을 때가 있어요. 타코야키 틀을 사서 직접 해먹는 게 유행했을 때가 있었는데, 근데 그 만들어 먹는 그걸 보고 나서 와, 이거는 어느 정도 기술이 없으면은 타코야키도 못 해먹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안 해먹기 시작했지. 아씨, 계속 이야기하니까 타코야키 먹고 싶네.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